화장실 악취, 물때, 소변기, 힘든 청소? 이젠 붙이십시오. 착착착 1초 착! 젤로크린 변기 세정제. 주사기처럼 누르면 착착 붙어 물만 내리면 알아서 변기 청소해주고 세정, 탈취, 항균, 올킬. 화장실 전체 은은한 향기까지 팡팡팡.
와, 상쾌.
시간이 지나도 깨끗하게 향기롭게 확연히 다른 차이. 젤로크린 변기 세정제. 비밀은 강력한 접착 젤리형. 젤리 속에 함유된 세정, 항균, 탈취 성분이 물과 만나 소량씩 녹으면서 변기 표면으로 쫙! 강력한 청소 효과. 매일 손질하는 힘든 청소와 직접 비교해보세요. 물만 내리면 자동으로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청소 끝!
와, 이거 뭐가 이렇게 쉬워?
끈끈한 기름때도 젤로크린을 붙인 곳에 물만 뿌리면 말끔하게 다 씻기는 효과 정말 놀랍죠? 수저형, 걸이형, 교체 불편 NO! 착착착! 1초면 착! 철석 붙는 귀여운 플라워 모양. 소변 자국 심한 업소 소변기에도 착! 물때 방지 늘 하얗게 깨끗하게.
소변기, 양변기 다 착착 붙여만 두면 청소할 일이 없어요. 너무 편해요.
수저 뚜껑 열어놓는 번거로움 NO! 1초 착! 한 번 붙이면 오래오래. 하루 단돈 60원 꼴의 초경제적 효과. 다 녹으면 흔적도 남지 않고 변기 색배임 염려도 제로. 화장실 들어갈 때마다 향기 가득. 집에 손님 왔을 때도 향기로 즐겁겠죠?
솔질할 필요도 없고 오래가고 향기도 좋고 너무 좋아요.
허리 아파 변기 청소 힘든 부모님들도 착! 화장실 청소 싫어하는 남성들도 착! 업소 소변기도 늘 깨끗하게 착! 카페, 음식점 화장실도 착! 화장실은 우리 집의 얼굴 1초 착! 젤로크린 변기 세정제. 얼마나 오래 쓰는지 보십시오. 스틱 한 개당 약 12회 사용. 라벤더향 스틱 3개, 레몬향 스틱 3개, 총 스틱 6개. 무려 무려 72회분. 어마어마한 양. 여기에 누름봉 6개까지 약 1년치 분량. 기적 초특가 29,900원. 잠깐 1+1 2세트 약 2년치 분량 구매 시 1만원 할인의 찬스까지.
하루 단돈 약 60원꼴로 변기 청소 끝! 지금 전화하셔서 빨리 사용해보세요.
꽃 모양이 귀엽고 색도 이뻐서 아이들이 좋아하고요. 디퓨저 없이도 욕실 들어갈 때마다 향기가 나서 정말 쾌적해요.
1초 착! 젤로크린 효과 직접 보세요. 끈끈한 기름때도 젤로크린을 붙인 곳에 물만 뿌리면 말끔하게 싹! 오염물질을 뿌렸을 때도 깨끗하게 다 쓸려나가죠. 하나, 1초 착! 변기 자동 청소. 주사기처럼 누르기만 하면 1초 착! 힘들게 솔질 안 해도 물과 만나 녹아 흐르며 자동으로 변기 청소. 시간이 지나도 깨끗하게 향기롭게 확연히 다른 차이. 젤로크린 변기 세정제.
물만 내리면 청소가 되니까 얼마나 쉬워요.
둘, 다양한 곳 1초 착! 1초 착착착! 변기 속속들이 청소는 기본. 자주 막히는 변기 뒤 배관 속까지도 깔끔 청정한 청소 효과. 세면대에도 타일벽에도 욕실 거울에도 배수구에도 착착 깨끗하게 청소 완료.
청소해도 물때가 금방 끼는데 알아서 청소해 주니까 정말 편하네요.
셋, 1초 착! 때, 세균, 냄새를 한방에 안 떨어지는 강력 접착 젤리형. 젤리 속에 함유된 세정, 항균, 탈취 성분이 물과 만나 소량씩 녹으면서 변기 표면으로 쫙! 강력한 청소 효과. 귀여운 플라워 디자인. 향기가 솔솔 나니까 욕실의 분위기 메이커. 떼거나 건지거나 교체 번거로움 제로. 사용 후엔 저절로 녹아 사라지고 다시 1초 착 붙이면 되니까 떼거나 손댈 이유 없는 편리함. 공인기관 유해 성분 불검출 완료로 안전하게. 안전기준 적합신고 확인. 안심 사용. 얼마나 오래 쓰는지 보십시오. 스틱 한 개당 약 12회 사용. 라벤더향 스틱 3개, 레몬향 스틱 3개, 총 스틱 6개. 무려 무려 72회분. 어마어마한 양. 여기에 누름봉 6개까지 약 1년치 분량. 기적 초특가 29,900원. 잠깐 1+1 2세트 약 2년치 분량 구매 시 1만원 할인의 찬스까지. 하루 단돈 약 60원꼴로 변기 청소 끝! 지금 전화하셔서 빨리 사용해보세요.